LG 트윈스 에이스 투수 케이시 켈리 선수가 오늘 가족들과 함께 인천공항에 입국했습니다. 2019년 시즌부터 LG 트윈스에서 뛴 켈리 선수는 지난 시즌 15승 7패로 다승 공동 3위, 평균 자책점 6위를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펼쳤는데요. 그리고 올 시즌 연봉 총액 140만 달러에 재계약을 했습니다. 켈리 선수는 얼마 전 SNS를 통해 LG 트윈스와의 세 번째 시즌을 위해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쁩니다. 우리 가족과 저는 서울로 돌아갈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더 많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며 재계약 소감과 각오를 전했는데요.
안녕하세요. Casey Kelly here.
또한 영상을 통해 얼른 모두 만나 뵙고 싶습니다. 다시 돌아갈 생각에 설렙니다. 라고 하며 기쁘고 흥분된 마음을 전한 바 있습니다. 아내인 아리엘 켈리도 며칠 전 눈이 내리고 있는 한국 풍경 사진을 올리며 한국에 곧 간다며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블랙핑크 노래를 즐겁게 따라 부르며 한국에 갈 날을 기다려왔던 켈리 선수는 그동안 개인 훈련을 하며 시즌을 준비해왔습니다. 켈리 선수의 딸인 카메론도 아빠와 함께 시즌 준비에 한창이라고 하네요. 어제 켈리 선수는 미국을 떠나면서 한국에 가져갈 짐들을 보여주며 서울로 돌아갈 준비 완료, 짧은 자가격리 기간 마치고 동료들과 봄 훈련 시작이라고 전했고, 아내는 집에서 보낸 3개월의 짧은 오프 시즌이었지만 우리는 시즌 시작할 준비를 잘했습니다. 이제 한국까지 긴 여정이 시작됩니다. 라고 하며 한국으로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켈리 선수의 출발 소식을 접한 롯데자이언츠의 스트레일리 선수는 안전한 여행 되세요. 하지만 롯데자이언츠 파이팅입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켈리 선수 아내는 한국으로 돌아오는 동안 비행기에서 잠자고 있는 켈리 선수와 딸의 모습을 소개하며 잘 자고 있어서 좋다고 전했으며 K-팝을 보고 있는 딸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국에 잘 도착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무사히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켈리 선수 가족들은 한국에 있는 지난 2년 동안 한국의 문화를 다양하게 경험하고 또 배우려고 노력했는데요. 기다려왔던 시간인 만큼 한국에서 새로운 추억 많이 쌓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올 시즌 좋은 활약 보여주기 바랍니다.